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펀디엑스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펀디엑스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72.10K, 최저가 70.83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71.03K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펀디엑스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펀디엑스는 실생활과 밀접한 결제 용도로 사용되는 코인입니다. 물건 결제에 사용되는 포스기와 연동되어 작동하는 결제용 암호화폐인데 현재는 30개국 이상의 엑스포스가 도입되었다고 합니다. 아직 우리나라에는 도입되지 않았지만 삼성페이까지 지원된다는 점이 대단한데요. 펀디엑스의 전망은 앞으로 얼마나 많은 국가의 엑스포스 기기가 도입되느냐가 관건일 듯 합니다. 동남아 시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생활과 밀접한 코인이다 보니 새로운 국가에 론칭하게 되면 그 부분이 호재가 되어 그래프가 움직이는 거죠. 얼마 전 인플레이션과 국가 위기를 맞은 터키에서 엑스포스를 도입하고 활성화되는데 떨어지는 통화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사용되는 모습을 보여 상승한 적도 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펀디엑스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펀디엑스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펀디엑스는 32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위가 업비트 54.9%, 2위가 바이낸스 13.8% 순입니다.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업비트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는 좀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하나 아쉬운 점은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좀 더 크게 나오기 위해서는 상장된 거래소들도 많아야 되겠지만 현재 지금 거래되고 있는 거래소의 거래량들이 좀 폭발적으로 늘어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 2019년도에 상장이 됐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저점 구간 확인했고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요. 최근 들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전 고점을 한번 뚫어주라는 움직임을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완벽한 우상향 추세라고 말씀드리긴 좀 뭐하지만 이 고점 라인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엄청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만큼 지금 자리 상당히 낮은 자리에 해당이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 고점 대비해서 뭐 3분의 1 정도만 올라간다고 해도 충분하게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기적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최근 움직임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저점 부위에서 끌어올리면서 구름대 돌파가 나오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조정 구간, 그리고 구름대를 정확히 지지해주면서 큰 폭의 상승, 그리고 나서 지금 조정 후에 다시 반등 타점 잡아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진장기 종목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 자리 상당히 낮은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눌림목, 눌렸을 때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는 좀 흔들고 가면서 이 1429원, 1430원 라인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폭등으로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단기적으로 잡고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서는 비중을 상당히 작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사모은다라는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대신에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이 구름대 이탈. 이게 이탈되는 순간 큰 폭의 하락, 즉 실망 매물들이 쏟아질 가능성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대응과 중장기 대응 둘 다 가능한 코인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펀디엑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펀디엑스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펀디엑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